반갑습니다. 세훈입니다. 또 경비원으로 출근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악명 높은 악몽 모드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이게 찾아보니까 한 명이라도 도플갱어를 들여보내는 순간 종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누구겠습니까? 단 한 명도 들여보내지 않고 클리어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쯤이야. 자, 오늘도 도플갱어 좀 잡으러 바로 들어가자. 자, 아, 오늘도 교육 영상이가 뭐 다를 게 있을라나? 아, 정신건강 증진? 어, 다른 거네, 다른 거네. 그럼 봐야지. 뭐야? 아, 우리, 아, 제 정신건강을 또. 경비원이라는 직책으로 인해 반복적으로 악몽을 꾸나요? 그렇다면 심리부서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의료진은 악몽에 대처할 수 있도록 훈련된 의료진입니다. 숙면을 취하는 것이 업무 성과를 높이는 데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최고의 직원 헨리가 이 서비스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는 업무 시간이 끝난 후 악몽이 멈추지 않을 때 항상 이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역시 헨리는 어디 가서든 빠지지 않아. 어, 이거 분위기가 달라? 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고 있지. 뭐야? 그냥 가버린다고? 뭐야? 에? 아니, 신분증, 신분증 일단 주, 신분증 일단 주, 세 번, 세 번, 세 번이요? 외모, 에? 어우, 소름 끼쳐! 야, 얘 정화해! 어, 왜 이래, 얘. 기분 나빠. 어, 디디디죠? 어, 이상한 사람 있어요. 데리고 가요. 세 번, 세 번, 세 번 자꾸 그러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나 이해가 안 되네, 이. 뭐야, 쟤. 응, 정화했어? 아, 고맙다, 고맙다. 아, 나 이런 무서워. 야, 이러니까, 이러니까 악몽을 꿀 수밖에 없구나. 그러네, 그러네. 아, 무서워라, 무서워라. 아, 참 희한한 사람이다. 저기요. 아니, 안 계신데요? 님 안, 안, 안 계십니다. 아니, 왜 자꾸 오세요? 무섭다니까? 세 번? 세 번, 세 번 정화해야 돼? 네, 여기 오신 분이 자꾸 세 번, 세 번, 세 번 거려가지고 좀, 좀 무서운데 좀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아, 나 벌써부터 악몽 꿀 것 같네. 꿈에서 세 번, 세 번, 세 번 거릴 것 같아. 음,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야, 한 번 더 정화를 해야겠네. 자, 한 번 더 정화 가겠습니다. 아니, 무슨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예. 빨리 와, 빨리 와. 아, 몰라. 빨리 스킵할 테니까 빨리 와. 어, 어, 끝났지. 이제 안 오겠지? 세 번이잖아. 그지? 세 번 정화시켰잖아. 그럼 됐지 뭐. 자, 다음 들어오세요.
아니 저기요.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말을 하세요. 말. 뭘 원하는데. 들여보내야 돼? 아니, 들여보내봐. 등, 어. 아니, 세 번, 세 번 들여보내라는 소린가? 어, 세 번 한번 들여보내보겠습니다. 네, 바로, 네, 프리 패스. 오, 갔어, 갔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날짜는 그대로고, 어, 디디디 마크 잘 돼 있고요. 전염병, <laughs> 아, 전염병 일으키고 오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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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염병. 아, 네, 안녕하세요. 팔팔구육 육구팔오도 맞습니다. 오늘 들어오시는 중에, 아, 있으시네요. 신분증, 외모, 출입요청서 명단에 있네요. 들어가시고요. 네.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뭐야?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죽어버려. 바로 제시도 갑니다. 다 잡아내줄게 내가. 어, 네, 안녕하세요. 에, 왕디유? 왕디유? 네, 알겠어요. 육십팔 년 맞고요. 디디 마크 맞고요. 네, 삼 층, 삼 층 일 호. 작은 코, 작은 코 가지고 계시고요. 뺨에 이빨 있음. 음, 뺨에 이빨 있으시고요. 눈동자 없으시고요. 네, 날카로운 이빨. 네, 이게 날카로운 이빨인데 눈썹도 괜찮으신 것 같고 머리도 괜찮고 다 문제는 없으신 것 같네요. 큰 문제는 없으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세요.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손님. 아유, 반갑습니다. 릴리스님. 날짜 괜찮고요. 일 층 사 호 사시고. 릴리스, 릴리스, 릴리트? 릴리스, 릴리투, 릴리신데? 아, 맞네? 아, 맞네요. 아, 이름 참, 아유, 잘 지어주셨네. <laughs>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주셨네요, 부모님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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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어, 근데 오늘 들어오시는 분 중에는 없는데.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구구육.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릴리스, 아, 집에 없어요? 어, 그럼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자, 다섯 개의 눈 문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송곳니 있고요. 작고 뾰족한 코. 어, 맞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눈이고 나머지가 문신이라는 거죠? 어, 일단 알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다음 오세요. 아, 왜 안녕하세요. 릴리수, 릴리뚜, 릴리씨. 신분증이 없으신데? 디디디 마크가 이게 반대인데요? 그지? 디디디 마크 이거 반, 이거는 아닙니다. 님 정화되세요. 그냥 순식간에 홀딱 넘어갈 뻔했어요. 와, 저거 눈치 못 챘으면 그냥 조심해야겠어. 오케이. 어, 어, 고등이또 고등이또 얼른 가봐 얼른 가봐. 욕봤다 욕봤다. 가라. 다음 분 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요그, 아, 음, 음, 어, 예, 이 층 일 호 사시고요. 이 층 일 호 무덤을 파는 자 삼팔일일 구팔육사 육삼이일. 어, 맞으시네. 둥근 코 가지고 계시고 여러 상처 있으시고 곱슬머리시고 둥근 머리 가지고 계시고 얇은 눈썹 가지고 계시네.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 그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들어가세요. 자, 다음 들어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영혼을 흡수하고 오셨다. 저 신분증 좀 주시겠어요? 엑스벳, 엑스베스 뭡니까? 이 이름 부모님께서 지어주셨겠죠? 아, 너무 잘 지으셨어요. 위아래 라임을 맞춰가지고. 예. 아, 센스가 넘치신다. 자, 일 층 일 호 사시고요. 영혼을 먹으시고, 머리에 상처, 상처 있으시네. 아, 좀 아프셨겠다. 작은 코? 코 좀 작으시고, 어, 커다란 미소, 커다란 미소, 어, 미소 좋으시고, 두 개의 문신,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계시네. 왼쪽 뺨에 상처 있음, 상처 있음. 아프셨겠다. 오구육팔, 오구육팔에 괜찮네요, 뭐. 네, 들어가시요. 자, 다음. 뭐요? 가짜였어, 그거? 뭐요? 그 가짜였어? 아, 문신이 틀렸다고? 야, 내가 문신에는 또 관심이 없어서 자세히 들여다보진 않았는데. 그럴 순 없지, 그럴 수 없지. 나 완벽한 승리를 원한다고. 내가 악몽 모드 꼭 깨고 만다. 바로 또 바로 들어가자. 자, 스타트 들어오십시오. 어이, 좀 징그러우시다, 스타트부터. 자, 칠십오 년, 어, 이 거꾸로 돼 있고요. 오늘 명단 중에는 없으시네요. 설득력이 있어. 삼 층 사 호 사시고, 영혼을 쫓아낸다는데. 모자를 착용하고 꿰맨 입, 음, 입 꿰매고, 큰 머리, 마스크 착용, 마스크, 음, 삼이일구. 일단 한번 전화해보겠습니다. 네네, 이게 왔는데, 아, 다그다, 다그다씨예요? 아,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정황상 설득력 있었으니까 들어가세요. 자, 다음 빨리빨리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타라미스님, 타라미스님이시고, 적을 섬멸하고 오셨다. 삼 층 삼 호 섬멸자. 어, 섬뜩하시네. 얼굴에 문신 있으시고. 문신 잘 봐야겠다, 이제. 문신 잘 봐야겠어. 한 방 당했으니까. 예. 삼이구사 삼이구사 칠팔구오 칠팔구오 팔육사일 다 맞아요. 네? 날카로운 이빨이요? 날카로운 이빨이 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늘 들어오시는 분 중에, 예, 계시고, 이 정도면은 뭐, 예, 들어가시고요. 어, 뭐 문제 없는 것 같거든요. 자, 다음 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뭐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니, 나 완벽하게 봤는데. 아니, 또 뭐, 뭐, 뭐가 문제였는데? 아, 이름을 잘못 봤네. 아, 오케이. 까짓 거. 바로 그냥. 이번엔 깬다. 얘는 뭐야? 얘 그때 그 아케이드에서 나왔던 애잖아. 어나? 누구의 얼굴로만. 그 사람의 손을 에드, 에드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그걸 어떻게 알아? 급발진하게 만드네. 예, 다음, 다음 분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고문을 하고 왔어. 신분증 주십시오. 어, 이름도 잘 봐야 돼. 일 층 이 호 사신다고. 오케이. 라니트로, 라니트로. 이름 맞고요. 열다섯 개 바늘, 바늘도 세야 돼요. 오케이, 열다섯 개 있어요. 어, 맞아요. 점, 점선 눈썹.
점선 네 개. 어, 맞아요. 돌출된 턱. 예, 맞습니다. 졸린 눈. 이게 졸린 건가? 어쨌든 날카로운 이빨 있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출입하시는 분 중에 없는데 명단에 없으시네. 어, 이 일로 누군가 고문을 당해야겠네. 아이, 좀 무서운 대답을 하시는데 제가 대구로 한번 전화해 보겠습니다. 네. 예, 바라바더스님이시죠? 아, 엑스알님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어, 명단에 없는데. 명단에 없는데 정화해버리겠습니다. 그냥. 명단에는 이름을 잘 남기셔야죠. 예, 여기 명단에 없으신 분 계신데 한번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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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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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처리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이, 잘생겼어? 요그 소소스 소소스 뭐야? 요그 소소스 이 층 사 호 흡혈귀시고 맞고, 음, 긴 코, 코걸이, 그늘진 눈, 네. 그리고 짧은 머리. 예, 짧은 건가? 어, 짧은 머리. 송곳니가 있으시네. 오늘 들어오실 분 중에 있긴 하시네요. 어, 네, 있으시네요. 있으시네. 네, 들어가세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말썽쟁이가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음 분. 아, 아니, 네, 반갑습니다. 아니, 이분, 이분 이름 때문에 내가 걸렸었지? 꼼꼼히 보겠습니다. 당신은 좀. 떼우따떼뜨 떼우따떼 타라디스 타라니스님 있고, 삼이구사 삼이구사에 칠팔구오 칠팔구오 팔육사 하나 팔육사 하나 맞고요. 얼굴 문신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다 맞네요. 들어가시고요. 문제가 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아이, 또 뭐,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을 했는데 뭘 놓쳤어. 그래, 도플갱어 하나 잡혔다 쳐. 놓친 게 뭔데? 와, 이번엔 또 로고야. 어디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 아니, 또 뭔데? 아... 아니, 또 뭔데? 아.